삼 층이 하이라이트죠. 자, 우와, 보십시오.
아이디 부동산과 함께하는 일 대일 맞춤 건물 임장. 지금 바로 아이디비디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홍대 투어링을 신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이디 부동산 권상환 대표입니다. 오늘은 해방촌에 나와 있습니다. 저희 건물이 어, 해방촌 위쪽에 위치해 있고요. 백팔 계단을 거쳐서 어, 해방촌 오거리 거쳐서 해방교회 밑으로 해서 저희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정상까지 쭉 돼 있으면 좋겠는데 한 중간 정도에서 끝납니다.
아, 그래요?
네, 여기 다시 걸어 올라가야 돼요. 이 날씨에.
근데 여기가 왜 해방촌이에요?
대한민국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해방이 된 이후에 외국에 살고 있던 이민자분들이 다시 다 한국으로 오면서 정착할 곳이 여기입니다.
어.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가 일어나면서 실향민들 여기서 정착을 하게 된 거죠. 천구백육십 년도에 산업 개발이 되면서 농촌에서 상경한 또 상경민들 있잖아요. 서울로 돈 벌겠다고 오신 분들, 비교적 다른 지역에 비해서 주거비가 저렴한, 그러니까 무허가 주택으로 되어 있는 이곳에 또 정착을 하게 되십니다. 이 차 천구백육십 년대, 천구백구십 년도에 그 미군 부대 주변 지역 거주 외국인들이 삼 차적으로 좀 정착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대부분이 실향민들, 그 해외 이민자, 그리고 다문화 가족들 정착을 해서 살게 되어 있어서 발전된 동네라.
자, 지금 이야, 지금 오르막길이 지금
일단 해방촌 오거리로 먼저 가보, 가서 저희 현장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여기 네.
여기 사시는 어르신분들이 체력이 진짜 좋으실 것 같은데요.
안 내려가시죠? <laughs> 신시장은 천구백육십 년도에 스웨터 산업이 발전하면서 공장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여기 시장 특징은 요 아케이드. 비가 와도 농촌에서 서울로 돈 벌겠다고 상경하신 분들, 비교적 다른 지역에 비해서 주거비가 저렴한 이곳에 정착을 하면서 이걸 유지할 수 있는 어떤 배경이 됐었는데, 신흥시장 쪽으로 이렇게 올라왔고요. 이쪽 길은 남산 삼 호 터널을 나와서 녹사평대로 그 옆길입니다. 해방촌 길. 이쪽으로 올라가면 남산 타워죠. 길을 건너면 남산 타워로 올라가는 작은 등산로가 있어요. 어, 한 이십 분 정도만 산을 타시면 남산 타워가 바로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쪽 길이 해방촌 교회입니다. 십자가의 철탑. 음. 해방촌 교회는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창립한 교회고요.
천구백구십 년도에 새로 이제 건축을 하게 된 거고요. 지금 거의 팔십 년 가까이 돼가고 있는 해방촌은 이천십오 년도에 도시재생산업 기반 시설로 지정이 됐어요.
지원금이 많이 나오나요?
정부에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전체적으로 한 백억 정도의 지원금으로 기반 시설을 많이 만들고 있는 거고요. 공영주차장을 어떻게 활성화시키느냐, 주민들의 또 역할이 되게 중요했죠. 여기가 육 미터 도로입니다. 도로에서 접해 있는 그러한 저희 건물이고요. 낡은 주택이었고요. 해체하고 이렇게 멋진 신축 건물을 탄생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하부터 좀 보실까요? 저는 이 마감재가 너무 특이해서 좋아요. 입체감 있게 딱 단차이가, 엣지가 꺾여 있는 보드를 그냥 이렇게 쌓아 올린 음영이 구분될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네요. 그리고 이렇게 외부 계단이 노출되어 있으니까 올라가는 모습에 어떤 재미있는 요소가 이렇게 보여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어떤 기둥을 절단해서 끼워 넣은 것 같은 느낌이지 않습니까? 슬라브가 특이하게, 예, 끼워도 큐빅처럼 끼어 있는 느낌, 독특한 디자인입니다. 일자로 올라갔으면 재미가 없었을 것 같고요. 요 마감재와 요 마감재가 칼라를 이렇게 좀 다르게 배치를 해서 임팩트가 있는 것 같아요. 이 면을 강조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유리 프레임이 없잖아요. 실리콘 자국이 크게 있지만 유리 대 유리를 최대한 만나게 한 거예요. 유리의 느낌만 보일 수 있게끔 일체감을 좀 줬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예전에는 이 미터가 안 되는 그러한, 어, 도로였을 겁니다. 확장을 하면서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예, 재척이 됐습니다. 어, 도시재생, 어, 사업에 기반하여서 신축 공사를 하시게 되면 대부분 다 재척이 됩니다. 일정 부분. 예. 그래서 그런 걸 좀 염두에 두시고요. 내려가 보실게요. 이 공간을 도로로 인정받으면서 여기다가 주차 두 대, 일 층에 주차 한 대 이렇게 좀 설치를 함으로써 용적률을 꽉 채워서 어, 건물을 신축할 수가 있었습니다. 본 토지는 칠십사 점 칠 평입니다. 대지의 면적은 육십삼 평이 됐습니다. 도로를 인정받아서 이쪽으로 진입을 할 수 있게 한 게 굉장히 큰 신의 한 수였다 생각합니다. 지하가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요. 예. 어, 충분히 실사용은 네 대까지는 어, 주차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하 공간을 한번 볼게요. 자, 지하로 구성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 크게 터파기 이런 거 없이 가볍게 해서 신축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지하의 높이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사 점 삼육 미터. 예. 자, 지하에는 화장실 한 개와 여기 공조실, 기계실, 그 다음에 바깥으로 나가는 계단. 예. 이 지하의 출입은 두 군데가 돼야 됩니다. 비상 출입이 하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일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과 바로 나갈 수 있는 주 계단을, 주 출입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위에 에어컨 지금 한 대 다 설치해 놨고요. 컨디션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공간은 좀 복층으로 활용해서 공간을 좀 효율적으로 쓰는 면도 고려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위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까요? 자, 일 층 공간은 삼십오 점 사 평이고요. 땅의 면적, 땅이 생긴 대로 최대한 뺐습니다. 단지 주차 한 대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요 외부의 공간만. 저는 이런 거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살짝 외부의 마감재가, 마감재가 계속 같이 좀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 외부에 있는 것들을 좀 내부 조금 더 끌어오고요. 어, 개인적으로 이제 원형 기둥을 좋아해요. 그냥 디자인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네모형 기둥이었으면 뭐 조금 느낌은 좀 달랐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원형 기둥을 총 세 개를 지금 설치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음, 끄트머리에 기둥이 없어요. 이런 기둥들이 안으로 들어와 있으면 뭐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이 엣지에 코너에 어쨌든 유리 대 유리로 만날 수 있는 거거든요. 코너가 살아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실내는 미장 마감의 느낌으로 좀 정리를 했는데요. 그래도 바닥도 약간 무광으로 했습니다. 삼 미터에서 한 층을 맞춘 것 같습니다. 이 점 팔 미터 되겠습니다. 여기 material이 크게 없어요. 두 가지. 이런, 어, 벽돌 엣지를 사십오 도 각을 친 벽돌 타일, 콘크리트 위에 도장을 한 겁니다. 약간 거칠거칠한데 내구성은 굉장히 강한 것 같습니다. 이 층 삼십오 점 사 평입니다. 예, 보시면 이 층도 마찬가지로 천정고가 여기가 높지가 않아요. 그냥 여기가, 이 부위가 테라스예요. 음, 그래서 계단을 형성하기 위해서 이 부분이 아마 단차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서는 테라스가 계단식으로 돼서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 건물의 높이는 정해져 있거든요. 자, 이 점 육 미터 되어 있고요. 여기는 제 키만큼 되니까 한 이 미터 <laughs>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자, 그래서 약간 특징이 있어요. 어, 천정에서 단차이가 지면서 좀 재밌게 되어 있는데 환경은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 깨끗하게 통유리로 하이라이트를 만들기 위해서 단지를 한번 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엘레, 어, 에어컨 두 대 되어 있고 화장실은 이쪽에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계단 폭이 넓죠. 계단 폭을 굉장히 넓게 잡았습니다. 시원하게 뺐고요. 근데 그 더 시원하게 느끼는 이유가 뭐냐면 이런 거예요. 이거는 외부, 외부 가벽이거든요. 건물을 크게 보이는 역할. 건폐율은 들어가지 않지만 건물을 크게 보이는 역할이고요. 난간을 이렇게 투명하게 하고 여기 공간이 있으니까 계단이 굉장히 좀 더 시원하고 커 보이게 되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삼 층이 하이라이트이죠. 자, 우와, 보십시오.
네, 건축을 하다 보면 일조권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는 일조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건폐율 육십에 용적률 백오십 퍼센트. 일조권을 여기서 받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코어층은 저 뒤로 가야 되는 거고요. 주차장은 이쪽 면에 안 치는 게 정석적인 상황입니다. 건물을 최대한 이 땅을 활용할 수 있는 모양대로 지었습니다. 이 건물의 베란다를 뺀 요 안에 평수는 이십 평입니다. 그리고 베란다를 최대한 활용을 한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계단을 만들어 준 거죠. 이, 이 전망을 감상하기 위해서. 이곳은 남산의 view가 있고요. 이 밑에를 도시의 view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공간입니다. 여기 앉아서 와인 한 잔 마시면서 저 그림을 보고 있으면 여기 앉아서 내가 잠시나마 세상을 구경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건축적인 구조로 여기를 떨어뜨린 거죠. 이 층에 천정이 한, 한 스텝 내려가 있는 거죠. 왜 그랬냐? 이 전망을 누리라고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앉아서 여기에 테이블을 놓고, 어, 커피를 마시고, 어, 와인을 마시던 하면서 이 그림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 이 층의 천정을 희생을 시킨 거죠. 저는 굉장히 좋은, 어, 아이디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이런 공간 없이 밋밋하게 빠졌으면 그냥, 어, 한 곳에 베란다였을 텐데 이 단 차이를 주면서 이 바닥에 영역을 정확하게 구분을 해준 거죠. 이렇게 낮은 곳에서 또 이 모습을 바라보면 이 그림은 또 다른 그림이 나와요. 실제로. 예. 여기에서 이쪽을 바라보면 일반적인 건물의 그런 베란다가 아닌 거죠. 자연스럽게 테이블을 깔 수 있는 여분의 면적을 두어서 여기도 베란다를 활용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어, 이런 루프탑을 활용을 하려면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이거. 예. 이 클리어한 유리들로 막아놔야 이 공간에 폐쇄성이 없이 개방감 있게 열려서 볼 수가 있는 거죠. 위에도 보시면 여기서 저렇게 열려 있습니다. 유리로. 자, 여기서 보니까 남산이 그냥 탁 남산 타워가, 예, 야경이 상상이 되네요. 예. 보이시죠? 아까 오면서 봤던 우리 또 해방촌교회. 그러면 여기서 끝낼 수가 없죠. 한 번 더 올라가서 진정한 루프탑 한 번 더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옥탑이죠. 연면적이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루프탑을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특히 해방촌은 루프탑이 중요합니다. 그 루프탑의 전망이 어떠냐에 따라서 여기 오신 분들, 여기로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의 어떤 심리를 굉장히 자극하는 것 같습니다. 보십시오. 서울 시내가 진짜 반했네요. 사실 이, 여기가 최상층이지 않습니까? 해방촌에 어떻게 보면 제일 꼭대기에 있는 건물이거든요. 어, 더 이상의 건물이, 높은 건물은 해방촌 교회 외에는 크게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자, 앞에 있는 카페, 굉장히 유명한 카페고요. 여기 있는 또 전시장, 굉장히 유명한 건축가가 지은 건물입니다. 어, 루프탑을 여기 앉아서 이 루프탑을 누리면서 이 석양 해가 해지는 모습을 보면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이 오래된 주택을 매입하셔서 건축 공사하는데 굉장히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많은 생각을 해서 이곳의 공간과 어우러질 수 있는 그러한 건축 디자인을 한 것 같습니다. 이곳의 장점이 사방이 다 어쨌든 열려있다, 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남산 타워의 view가 있고요, 도심의 view가 있어요. 이쪽은 저 낡은 오래된 아파트들은 곧 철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저기도 공원화가 지금 진행될 상황이고요. 예, 하얏트 정면에 딱 펼쳐져 있는 이 공간입니다. 어, 누구나 오고 싶어하는 공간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방촌에 있는 건물을 다 소개를 했습니다. 어, 본, 본 건물은 임대도 진행하고 있으니 어, 위 전화로 좀 궁금하신 분들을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이디티비 권상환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